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환자분의 편두통 증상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듯 합니다. 편두통은 대표적인 원발두통 가운데 하나로서 머릿속 혈관의 비정상적인 경련 현상으로 중등도 이상의 심한 두통을 호소합니다. 편두통은 80%의 높은 가족력을 보이고 남자보다 여자에서 2배 정도 더 발생한다는 점에서 여성 호르몬 관련 유전성이 높은 신경과 질환입니다. 따라서 생리통과 편두통의 관련성이 많이 언급되고 있으며 실제 서로 영향을 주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환자분의 경우는 오히려 긴장성 두통의 동반 가능성이 의심되는데요. 또 다른 원발 두통인 긴장성 두통은 머리와 어깨 주위의 근육이 스트레스나 자세 불량, 피로, 추위 등으로 인해 과도하게 긴장되어 발생하는 두통입니다. 임상적으로 편두통이 환자분처럼 장기화되면서 긴장성 두통의 양상도 혼재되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편두통과 같은 두통이 만성화되면서 진통제로 넘기고 치료 의지가 약해진 환자분들이 많습니다만, 보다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환자 체질의 약점을 보완하고 장부기혈의 불균형을 회복하여 여러가지 스트레스를 견뎌내고 긴장과 피로를 해소하며 두통을 없앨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혈관의 긴장이란 측면에서 한의학적으로는 어혈을 풀어주고 몸과 신경을 긴장을 시키고 부담을 주는 풍한사와 담음의 처리에 중점을 두고 치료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환자의 체질과 장부기혈 상태를 개선하면서 두통을 치료하는 한약 복용을 중심으로 하는 한방치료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을 방문하셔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